서울에서 주담대를 빌린 이후 원리금을 제때 갚지 못하면서 연체한 비율이 삼 년 사이에 약 세 배가량 뛰었습니다. 저금리 시기에 무리하게 대출을 받았던 영끌족들이 높아진 이자 부담으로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현상이 증가하는 상황입니다. 지난 칠월 기준 국내 은행의 서울 지역 주담대 연체율은 영 점 삼오 퍼센트로 관련 통계가 처음 작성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. 서울 주담대 연체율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영 점 일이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영 점 이팔 퍼센트, 지난해 칠월 영 점 삼 퍼센트로 꾸준히 상승했고 올해 들어 영 점 삼오 퍼센트대 수준을 지속하는 등 삼 년 새에 약 세 배나 높아진 상황입니다. 같은 기간 전국 주담대 평균 연체율 영 점 이구 퍼센트와 비교해도 서울의 연체율이 유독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체율이 고공행진하는 주요 원인은 소득 증가 속도에 비해서 금리 상승에 따른 이자 부담이 더 커진 영향으로 분석됩니다. 특히 이천이십 년 전후 저금리로 취급되었던 오 년 고정형 주담대 금리가 최근 재산정 시기를 맞으면서 차주들의 금리 부담이 한층 커졌습니다. 당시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평균 이 퍼센트대였으나 현재 은행 주담대 금리는 연 사 퍼센트대로 두 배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정부의 고강도 대출 규제와 은행권의 금리 문턱 유지로 영끌 차주들의 상환 부담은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 정부가 계속해서 부동산 시장 규제 정책을 발표하고 시행하는 상황이라 매수세마저 감소하면 영끌족들은 집 한 채 잘못 샀다가 파산하는 사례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